구약 성경에 있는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까지 저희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까지 저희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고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을 다 헛되도다. 아멘.
아멘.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갈 때 가장 지혜로운 것이 무엇이냐 하면요. 물론 우리가 학교나 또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얻는 지혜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들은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기초적인 지식이나 지혜를 우리에게 주, 줌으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보다 나은 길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 십 년에 십이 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를 하는 이유도 거기 있습니다.
진짜로 귀찮고 지치고 피곤하고 짜증나고 화가 나더라도 그 십이 년이라는 세월을 우리가 잘 보내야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삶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길을 걸어야 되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수단과 방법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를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그러한 걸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런 것 또한 우리가 어느 정도 짐작을 하고 우리의 길을 또 우리가 만들어가고 또 찾아갈 수 있는 방법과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무엇이냐 하면요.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물론 세상에서 배우는 지식들 또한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살아갈 때는 그것들이 참 유용하기 때문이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 지식들, 또한 우리가 전하는 복음, 하나님의 말씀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잘 먹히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세상 사람들은 지극히 이성적이다 보니까 자신들의 생각에 맞아야 되고 논리가 맞아야만 그들은 그것을 이해하고 믿, 믿고 수용하려고 노력하지, 보이지 않는 것들을 통해서 그들이 그것을 알고 깨달기를 더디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세상에서 살아간다라는 게 정말로 만만치가 않습니다. 때로는 정말로 답답할 때가 있죠. 또한 세상에는요, 흑백의 논리가 지배를 하다 보니까 나는 선의로 그 사람들에게 베풀지만 그걸 받는 사람은 그것을 선의로 베풀지 않, 받지 않고 오히려 악으로 받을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생각이라는 거 온전치 않습니다. 인간이란 동물은 자기가 기준이 되어서 자기의 기준으로 모든 것을 다 생각하고 받아들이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세상에는 참 많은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우리는 선을 행하지만 그 사람들에게는 악이 될 수도 있고요. 나는 악을, 다른 사람들이 악을 행하지만 오히려 그게 세상에서는 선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불법이 만연하고 불의가 만연해도 사람들은 그것을 고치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단 자기가 불편하고 자기가 힘들면 그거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그것을 고치려고 하지, 남이 힘들고 남이 어려운 것은 그냥 그렇게 흘려 보내는 게 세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서 행해지는 정의라는 것이 온전할 수가 없죠. 불완전하죠. 태초 하나님과의 약속을 인간이 깨므로 인해서 완벽하게 창조되었던 그 세상이 불완전한 세계로 변하게 되면서 이 세상에는 완전한 게 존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참 많이 아파하시고, 그러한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계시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차근차근 구원의 계획들을 준비해 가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에 비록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깨어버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불완전한 세계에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식의 근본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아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이 불완전한 세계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보고 찾고 믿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들을 우리 세상에 주셨어요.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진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식을 얻을 수가 있고요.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 존재하는 자연들, 만물들, 동식물들, 자연의 이치, 섭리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 즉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그저 그렇게 세상의 길에서 그냥 형식적으로 대충대충 우리 주어지는 삶에 아둥바둥 죽을 둥 살둥 살아가는 삶이 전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파서 힘들고 죽을 것 같아서 힘들고 이것저것 모든 것이 다 힘들어서 그냥 자포자기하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조금만 더 민감하게 하나님을 알고자 노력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와 찬양과 예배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교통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들을 맺어가는 가운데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갈 수 있는 지혜들을 얻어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쌓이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갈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되는 참된 지혜이고 또 참된 삶의 지식인 겁니다. 여러분, 어느 한 사람이라도 우리의 머리를 우리 의지대로 일 센티미터를 크게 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사람이든지 우리의 의지대로 우리의 삶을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늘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진시황이 불사를 하고 싶다고 해도 세상에는 그런 게 존재하지 않아요. 결국에 인간은 다 죽습니다. 결국에 인간은 다 아플 수밖에 없는 존재고요. 다 쇠약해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인간은요, 아무리 부유한 삶을 살아도 걱정과 근심과 염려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전문가고 아무리 박사라고 해도 걱정과 근심과 염려와 질병과 죽음과 고통 가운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물론 잠시 잠깐 내가 가진 것으로 내 노력으로 세상의 지식과 세상의 지혜로 우리는 잠시 잠깐 평안을 누릴 수는 있습니다. 잠시 잠깐 생명을 연장시킬 수는 있습니다. 잠시 잠깐 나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끝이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아프게 되어 있고 결국은 죽게 되어 있는 게 인간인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이 세상에도 종말이 옵니다. 이 세상에 무한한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거는 어떻게 보면 정말로 미련한 삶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잠시 잠깐 머물렀다가 사라지는 나그네입니다. 언젠가는 우리의 고향, 본향으로 우리는 돌아가야 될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잠시 잠깐 머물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것만큼 미련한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것보다 몇백 배, 몇만 배, 무한대로 더 긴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것을 저버리고 그냥 이 잠시 잠깐의 삶에 머문다고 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고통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당신 스스로를 포기하시는 가운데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영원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영원한 평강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그분이 헌신으로, 그분이 희생하심으로 우리의 사랑을 통해서 열어주셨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힘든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이 반드시 하나님을 찾는 백성들과는 함께 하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그거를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물론 세상을 떠나서 살 수는 없지만, 우리가 세상과 담을 쌓고 살 수는 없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영원한 지식, 지혜를 우리가 알고 깨닫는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우리가 평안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고, 우리가 은혜 가운데로 나아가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복으로 넘치고 그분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고 그분의 사랑을 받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길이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참 많은 것으로 인생이 헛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아니, 전도서는 일 장부터 시작해서 이 마지막 장까지 십이 장까지 모든 것이 다 헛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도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 전도서의 주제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보면 뭐라 그래요? 팔 절에 보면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깜깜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뭐라 그래요? 헛되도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뭐라 그래요? 우리의 삶에는 어두운 고통이 함께 할 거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그 삶에 고통이 없는 게 아닙니다. 아픔과 슬픔이 없는 게 아니에요. 죽음이 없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세상의 모든 헛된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라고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것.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는 가운데 평안을 누릴 거라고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천국에는 눈물이 없습니다. 아픔이 없어요. 고통이 없습니다. 죽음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 쫓아 살게 되고 하나님을 외면하는 삶을 살게 되면 영원한 고통의 자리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삶입니다. 여러분, 이 생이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이 생이 끝인 것처럼 살아가지만 적어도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이 생의 다음에 다음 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아셔야 됩니다. 그게 천국일 수도 있고 그게 지옥일 수도 있는 겁니다. 영원한 삶으로 나가는 길일 수도 있고 영원한 고통으로 나갈 수도 있는 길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결정하는 것은 바로 이 생인 겁니다. 이 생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우리의 삶을 지혜롭게 살아가느냐가 다음 생에 영원한 삶으로 나가느냐 영원한 고통으로 나가느냐를 결정하는 겁니다. 참된 지혜로운 삶이란 세상을 쫓아가는 게 아닙니다. 과학을 신봉하는 게 아니고 의술을 신봉하는 게 아닙니다. 기술이 아무리 높다 한들, 컴퓨터가 아무리 발달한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을 수는 없는 겁니다. 왜요? 컴퓨터도 사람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기에 컴퓨터에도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컴퓨터가 말하면 모든 게 다 답인 줄 알아요. 과학이 얘기를 하면 그게 정답인 줄 압니다.
물론 아프면 병원 가야 됩니다. 왜요? 과학이든지 의술이든지 철학이든지 문학이든지 인문학이든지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왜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 사람들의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준 거지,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전부라 선물로 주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프면 병원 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과학이 어느 정도 진리가 되어주는 건 맞습니다. 사람들의 경험, 사람들의 지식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고차원적인 지식과 지혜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우리의 삶이 더 풍요롭고 더 윤택하며 평안하고 축복의 자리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지금은 우리가 어려운 삶의 현장에 놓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정말로 미치고 환장할 수도 있는 고통 가운데 놓여 있을 수도 있고 고난 가운데 놓여 있을 수도 있고요. 내 삶이 지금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무엇이냐? 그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매달리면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가운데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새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 과거에 하나님의 말씀 속에 존재했던 거예요. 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술도 마찬가지고요. 다만 인간이 그것을 잊어버리고 살다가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발견하는 의미로 그것이 새 것이 되는 거지, 하나님께서 이미 이 세상에 다 그것들을 놔두셨던 것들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새 것이 없나니 단 하나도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은 다 옛적에 존재했던 것들로 잊혀진 것들이 새롭게 발견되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지동설요? 갈릴레오가 주장했던 지동설요? 지구가 돈다라는 거 엽기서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적어도 갈릴레오보다 몇천 년 전 앞에 벌써부터 지동설은 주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견에는 갈릴레오가 성경을 통해서 지동설을 주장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왜요? 갈릴레오도 신앙인이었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서 다 발견되는 과학 문명이나 문학, 이 모든 것은 다 옛날에 존재했던 것들을 다시금 새롭게 반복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세상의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오직 새로운 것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입니다. 왜요? 인간은 하나님의 영역을 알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인간이 하나님의 영역을 하나씩 하나씩 알아간다라는 거, 그 지혜를 하나씩 하나씩 습득해 간다라는 거, 그것만큼 놀라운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그게 때로는 우리의 삶의 기적으로 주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 앞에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라는 간증도 하기도 하고 체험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자리로 인도해 가는 하나님의 수단이 되고 방법이 되는 겁니다. 지혜로운 삶을 살고자 한다고 한다면 가장 먼저 하나님을 알고자 힘쓰고 애쓰는 가운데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지혜와 지식을 습득해 가는, 그래서 그 삶을 바탕으로 해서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 자리에 모이기 위해서 힘쓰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게 바로 참된 지혜자의 삶의 모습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과 담싸고 세상을 떠나서는 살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세상 가운데 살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조금씩 더 나아가는 지혜로운 삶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영적 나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모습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하나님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고 참된 지혜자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상당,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랬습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을 떠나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속에서도 구별되어지게 하고 하나님만을 사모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시고 참된 지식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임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참된 지혜임을 아는 가운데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간다 하였습니다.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참된 지혜자로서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가운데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세상 어느 곳에 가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참된 지혜임을 알고 지혜로운 삶을 살고자 확신하고 결단하는 귀한 하나님의 성도님들 머리 위에와 가정과 직장, 자녀와 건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